십이월 구일 월요일 출항합니다. 겨울 시즌이라 아침 이제 쌀쌀하네요. 해도 늦게 뜨고 일출에 맞춰서 출항합니다. 됩니다. 일곱 시 출항, 세 시 철수입니다. 오늘 또 문어를 찾아 떠납니다. 굵고 싱싱한 키로급 문어가 어디 있을까요? 오늘은 보다시피 저기 삼천포 화력발전소 보이는 연기가 그대로 똑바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바람이 없다는 얘기죠. 바람이 없다는 얘기는 갈 수 있는 포인트가 많다는 얘기고, 어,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까지 문어를 찾아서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신나게 화이팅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뭡니까?
문어 알겠습니까?
문어 맞습니까? 아이, 어이, 문어 맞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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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예, 어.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 사이즈 좋아요. 아이고, 수온이 떨어져서 걱정했는데 다행히 반응하네요. 활성도 괜찮네. 불 안 달구고. 야, 요도 키로 한 일 점 일 킬로그램까지 나오네요. 다리가 다 있으니까. 야, 이게 키로가, 와, 이게 뭔지 근데 거의 걸면 키로네. 잘하셨어요. 이것은 오, 오, 문어다, 문어, 문어 처박는다. 요즘 문어 처박지. 자, 처박을 때 여기 있습니다. 아이고, 잘하셨어요. 아이고.
와, 키로 오백 넘겠네.
와, 대가리 보셔. 와, 문어 대가리 멋지네요. 사이즈 좋다야. 자, 일 점 삼 킬로그램. 잘하셨어요. 아유, 가뿐하게. 아유, 첫수 일 점 삼 킬로그램. 수온이 어제 십사 점 팔 도 보니까 일 도 정도 되네. 일 도 정도 떨어졌어요. 보니까 아침 반응이 좀 느리고요. 오후로 갈수록 활성도가 살아나겠네요. 오후 끝들물이나 끝날물 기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 얘, 얘, 뭐, 뭐, 뭐해, 뭐해, 뭐, 뭔데? 올라옵니까?
올라온다.
어이, 뻑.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오, 낚싯대 일단 뭔가 저항을 하고, 우와, 저쪽에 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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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습니다. 우와, 우와, 야, 이거 한 손으로, 한 손으로 촬영하고 한 손으로 가프가, 와, 빡세네. 사이즈 좋네요. 와, 진짜 가, 겨울 시즌 최고. 와, 사이즈 끝내줍니다. 아, 조금만 더 하면 되겠구만, 이거.
됐다, 이거만 해도.
일 킬로그램 구백.
오케이.
아, 멋집니다. 웃으세요. 갑오징어, 갑오징어. 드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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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요. 그냥 뼈, 오, 뚝땡이 갑오징어. 우와, 왕갑인데 도망가야 되겠다. 후퇴, 후퇴, 후퇴. 아, 됐다, 됐다, 됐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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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저 왔어요. 감고 계시길래. 잘 안 감기는데.
그러니까요.
어여, 자, 너무 꿀렁하다. 조금, 조금.
이 킬로그램만 좀 되는데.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좋다. 자, 이 킬로그램. 어, 낚싯대 갖고 간다.
이 킬로그램
아, 아 소리 나왔다, 아 소리.
이 킬로그램만 좀 되는데.
<laughs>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좋다. 이 킬로그램. 아, 이 킬로그램 안 된다. 일 점 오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는 뜰채 안 당겨야 되는데. 오이샤. <laughs> 자, 일 킬로그램 나옵니다. 어. 아이고! <laughs> 맛있는 라면용 사이즈. <laughs> 라면용. 뭔데, 뭔데? 오, 아, 제가 들게, 제가 들게요. 애기, 아이, 애기 잘 걸렸는데 뜰채 왜요? 그냥 드세요, 드세요. 애기 잘 걸렸어. 아이, 자, 드세요, 드세요. 뜰채 하려다 오히려 넣으실 뻔했잖아요. 아이고, 난리, 난리, 문어 난리. 잘하셨어요. 이런, 원래 이러신 분이 아닌데, 깡치고 가시는 분인데. 예! 천천히, 천천히 가보세요. 천천히. 천천히. 얼마나 크길래, 우와. 낚싯대 힘새가 어마어마합니다. 어따, 다따, 다따. 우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손조심, 손조심요. 애기, 손조심, 손조심. 아, 아, 실해, 실하다, 실해. 와. 이 킬로그램 오버. 우와, 이 점 사공 나옵니다. 안녕 이놈아, 너 잡혔어. <laughs> 축하드립니다. 와, 잘하셨어요. 요쪽 갔다가 그걸 못 봤어요.
가봅시다. 엄청 엄청 또 무거워요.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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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자, 조금 더 천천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챔질이 잘 됐어. 자, 올라옵니다. 큰 거 하나 또 옵니다. 와, 사이즈 찌기네. <laughs> 낚싯대까지 버릴 정도입니까, 문어. 사이즈 좋네요. 잘하셨어요. <laughs> 오늘 키로 두 마리, 키로 오버 두 마리. 얘도 쓸만합니다. 요즘은 이제 사이즈
어장 못 넣었다, 와.
<laughs> 엄청난 놈이, 엄청난 놈이 몸이 뒤로 오면 어쩝니까? 리를 감아야지. 어? 우와, 펄럭펄럭. <laughs> 얘도.
됐습니까?
아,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이고, 한 손으로 안 떨어집니다. 와, 또 촬영하려고 고기 들라. 와, 오늘 막 키로, 키로 오버만 세 마리. 우와. 그냥 놓고요. 어? 놓고, 제, 제, 그냥 같이 재보죠, 같이. 손을, 손 조심. 응? 아니야. 이거 무게, 이게 뭐 낚싯대 이 걸려 있구나. 지금. 저, 저기 또 나왔어. 와, 키로 오버. 잠깐만요. <laughs> 이야. 보자. 일 점 사오, 일 점 오, 일 점 이오 나옵니다. 이번에는 안 빠지겠죠? 아, 배가 돌아간다. 아이고. 더 빨리 하셔야 돼요. 아, 얘도 키로 넘게 일 점 일 킬로그램 나옵니다. 십이월 구일 월요일 철수합니다. 아, 아, 마리수는 많이 못했어요. 근데 씨알 좋은 것들 한 마리씩 챙기셨고요. 아, 키로 넘는 거 세 마리 이상 챙기신 분도 있고요. 걸면 거의 키로급, 준키로급 최저 뭐 팔백, 구백 이랬고요. 거의 키로 봐 일 점 일 킬로그램, 일 점 이 킬로그램, 이 점 이 킬로그램 뭐 사이즈 좋은 것들 계속 나왔어요.
자, 정리하고 집으로 갑니다. 마리 욕심, 마리수 욕심 내려놓으시고요. 큰 거 대박 큰 놈 잡으러 오신다 생각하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원도권에 나오는 사이즈가 지금 아직까지 겨울시즌 어장에서 나오니까 요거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내일은 휴양이고요. 수요일부터 다시 출항요. 그러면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문어 잡으러 바람 속에 실린 our big dream. 손에 잡히는 그 순간을 향해 Paddle boat ride on the ocean. 문어 낚시 full full of emotion. 쉽고 즐겁게 anyone can try. Come and join us 한나호 fly high. Paddle boat ride on the ocean. 문어 낚시 full full of emotion. 쉽고 즐겁게 anyone can try. Come and join us 한나호 fly high. 햇살 아래 반짝이는 waves, 낚싯줄에 걸린 순간의 cheers. Laughter fills the air, joy everywhere. 여기서 모두가 행복해져. Paddle boat ride on the ocean. 문어 낚시 full full of emotion. 쉽고 즐겁게 anyone can try. Come and join us 한나호 fly high. 햇살 아래 반짝이는 waves, 낚싯줄에 걸린 순간의 cheers. Laughter fills the air, joy everywhere. 여기서 모두가 행복해져. Paddle boat ride on the ocean. 문어 낚시 full full of emotion. 쉽고 즐겁게 anyone can try. Come and join us 한나호 fly high. 바람과 파도 속에서도 웃어. 이 순, 이 순간은 놓칠 수 없는 걸. 우리들의 꿈은 이제 시작돼. 하늘을 향해 외쳐봐, let's go.